2021년 7월 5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독립기념일을 맞아 북텍사스 곳곳에선 많은 시민들이 모인 채 불꽃놀이 행사 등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텍사스의 코로나19 백신 접종 가능 대상의 50%가 완전 접종을 마치는 이정표가 세워졌습니다. 대형 육류 가공업체 타이슨 푸드가 리스테리아균 오염 가능성을 이유로 약 850만 파운드에 달하는 닭고기 제품을 리콜하기로 했습니다. 미 여자 프로골프 LPGA 투어 발론티어스 오브 아메리카 클래식에서 한국의 고진영 선수가 정상에 올랐습니다. 독립기념일을 맞아 북텍사스 곳곳에선 많은 시민들이 모인 채 불꽃놀이 행사 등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어제 포트워스의 트리니티강 인근 펜스 아일랜드 파빌론에선 수천 명의 군중들이 모인 가운데 28분간 대장관을 이루며 북텍사스 최대 규모의 불꽃놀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에디슨의 카붐 타운 센터에서도 독립기념일 하루 전인 지난 토요일에 독립기념일 주말 행사가 열렸습니다. 특히 에디슨 카붐 타운의 올해 불꽃놀이 행사에는 19,000여 명의 시민들이 찾았습니다. 올해 독립기념일 불꽃놀이 행사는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시민들이 대규모의 야외 나들이를 한 첫 행사였습니다. 텍사스의 코로나19 백신 접종 가능 대상의 50%가 완전 접종을 마치는 이정표가 세워졌습니다. 또한 어제 기준 텍사스의 코로나19 1일 확진자는 419명, 추가 사망자는 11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수치는 올해 코로나19 극복 노력이 효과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지난 1월 말 텍사스는 1일 코로나19 사망자가 471명에 이르는 최고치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연방정부의 강력한 백신 접종 노력으로 최근 코로나19 확진자와 사망자 수는 가장 낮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률 50%를 달성한 주는 텍사스를 포함해 20개 주로 확대됐습니다. 대형 육류 가공업체 타이슨 푸드가 리스테리아균 오염 가능성을 이유로 약 850만 파운드에 달하는 닭고기 제품을 리콜하기로 했습니다. 연방농무부의 식품안전검사국은 지난 3일 밤 타이슨 푸드의 닭고기 가공 제품 850만 파운드가 리스테리아균에 오염됐을 가능성이 있어 이를 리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리콜 대상 제품은 지난해 12월 26일부터 올해 4월 13일에 생산된 완전조리 냉동 닭고기 제품으로 타이슨 브랜드 제품과 제츠 피자, 케이시스 제너럴 스토어, 마르코스 피자 및 리틀 시저스에 납품되는 레스토랑용 제품도 포함됐습니다. 리스테리아균은 식중독을 일으키는 박테리아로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노약자, 임산부 등이 감염되면 패혈증, 뇌수막염, 유산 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미 여자 프로골프 LPGA 투어 발론티어스 오브 아메리카 클래식에서 한국의 고진영 선수가 정상에 오르며 7개월 가까이 이어진 우승 갈증을 씻어냈습니다. 고진영은 텍사스 더 콜로니의 올드 아메리칸 골프 클럽에서 열린 대회 최종 라운드에서 2언더파 69타를 쳐 최종 합계 16언더파 268타로 우승했습니다. 핀란드의 마틸다 카스트렌을 한타 차로 제친 고진영은 작년 12월 CME 그룹 투어 챔피언십에서 우승한 지 197일 만에 통산 8번째 LPGA 투어 대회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 대회에 앞서 이번 시즌 LPGA 투어에서 10개 대회에 출전했지만 단 한 번도 우승하지 못하면서 112주 동안 지켰던 세계 랭킹 1위를 미국의 넬리 코르다에게 내줬던 고진영은 세계 1위 탈환의 디딤돌을 마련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유력 대선 주자 이낙연 전 대표가 5일 내 삶을 지켜주는 나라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차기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차기 대통령 선거 후보 예비경선에 출마한 정세균 전 국무총리와 이광재 의원이 5일 정 전 총리로 후보 단일화를 이뤘습니다. 영국 잉글랜드가 오는 19일로 예정된 코로나19 자유의 날에 마스크 의무 착용 종료 등 봉쇄를 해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는 23일 개막하는 도쿄올림픽 경기의 40%를 무관중으로 개최하고 유관중 경기의 관중수 상한도 최대 10,000명에서 5,000명으로 낮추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7월 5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